주님과 동행하는 삶 스물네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성공이 아니라 승리를 위해 살라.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은 누구나 다 성공하기를 원합니다. 사업하는 사람들은 사업에서 큰 성공을 원하고, 직장 다니는 사람들은 승진과 높은 연봉 등으로 성공하는 것을 꿈꿉니다. 학생들은 공부 잘해서 좋은 대학이나 원하는 결과를 얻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성공은 인생의 목표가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그 다음이 더 중요합니다. 성공보다도 성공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인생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한국의 대선이 십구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총 열네 명의 후보 가운데 대통령에 당선이 된다는 것은 분명히 성공한 것이지만, 그러나 그 성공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퇴임 후에 역사 속에 부끄러움을 당할 수도 있고, 또 국가 발전을 위해서 승리하면 더 위대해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은요, 구원받는 믿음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에 복음서에서는 예수님을 믿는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서신서로 가면 이제는 형제를 사랑하는 자가 구원을 받는다라고 말씀하시고요. 그리고 성경의 마지막 책 요한계시록에는 이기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값없는 은혜로 내가 하나님의 선택함을 입고 그래서 값없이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어서 구원을 받은 것, 이것은 어떤 면에서는 신앙의 성공과 같습니다. 그런데 그런 성공의 사람들이 서로 미워하고 용서하지 못하고 싸운다면 그것은 승리하는 신앙은 아니라는 것이죠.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분명히 패배하는 신앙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시대가 될수록 세상은 기독교를 점점 더 적대시하게 되고 세상 문화가 기독교를 공격할 터인데, 이때는 오직 이기는 자, 이기는 자만이 천국 가는 구원의 믿음이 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을 갖게 되잖아요. 그러면 나의 의지와는 전혀 상관없이 싸워서 승리해야 될 대상이 분명히 만들어집니다. 그것은 첫째, 죄와 싸워야 되고, 세상과 싸워야 되고, 그리고 원수 마귀와 싸워야 되고, 그리고 아직도 죽지 않은 옛사람에 속한 나의 자아, 이 네 가지와는 계속하여 우리가 싸워야 되고, 이것을 이기는 자가 될 때 우리가 진정으로 신앙의 열매를 맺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소위 말해서 믿음의 성공을 이루었다 할지라도 우리가 죄, 세상, 원수 마귀, 나의 자아와 싸워서 이기지 못한다면, 그렇다면 그 성공은 어떤 면에서는 허사가 되어버릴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신앙은 성공이 아니라 이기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전체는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성공이라는 단어가 단 두 번밖에는 안 나옵니다. 욥기 오 장 십이 절에 하나님은 교활한 자의 계교를 꺾으사 그들의 손이 성공하지 못하게 하시며 라고 말씀하고요. 또 한 번은 전도서 십 장 십 절에 철련장이 무디어졌는데도 날을 갈지 아니하면 힘이 더 드느니라. 오직 지혜는 성공하기에 유익하니라. 딱 두 번밖에는 안 나와요. 그러니까 성경이 성공이 아니라 승리에 대해서, 이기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로 이기는 자가 되어야만 하나님께서 존귀하게 여기시고 하나님의 구원과 승리의 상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계시록 이 장 칠 절을 같이 읽어봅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신 <coughs> 그에게는 먹게 하리라. 십일 절을 읽어봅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십칠 절을 읽어봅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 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귀가 있으십니까? 진리를 말씀하시는 성령의 음성을 듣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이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여기에 초점을 둬야 돼요. 계시록 이 장 이십육 절, 삼 장 오 절, 십이 절, 그리고 오늘 본문 이십일 절에 이르기까지 계속하여 교회들에게 너희가 들을 귀가 있느냐? 그러면 진리의 성령이 하시는 말씀을 좀 제발 들어라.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은 한 가지예요. 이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 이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 우리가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려면 성공이 아닌 승리의 삶을 살아야 하는데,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 두 가지 이 시대를 사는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성공이 아닌 승리는 받아들임으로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성공이 아닌 승리는 어떻게 함으로? 받아들임으로, 받아들임으로 이루어진다. 자, 먼저 기억하십시오. 받아들임으로 이루어진다라는 이 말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영적인 일에 대해서는 오해를 하기가 쉬운데요. 그 중에 하나가 승리에 대한, 이기는 것에 대한 오해입니다. 그것은 어떤 오해냐면, 승리하려면 내가 힘과 능력이 많아지거나 아니면 내가 더 전략적 우위를 차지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 여러분, 이게 오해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기도를 해도 자꾸만 힘을 추구하고 아니면 높은 자리를 추구하고 그저 자기가 원하는 것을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로 그냥 남발되어지는 그런 기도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 좀 비유가 그렇지만 초등학교 다니는 한 아들이 옆, 옆에 있는 친구가 자꾸 자기를 괴롭힌다고 아빠한테 와가지고 아빠 현찰 만불하고 총 한 자루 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 여러분 그걸 줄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그건 주어선 바른 길이 아니 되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무조건 내가 아직 영적으로 미숙한데 하나님의 큰 계획과 뜻도 모르는 내가 무조건 내가 물질을 주십시오, 사업의 성공을 주십시오, 힘을 주십시오, 높은 자리를 주십시오 이러고 있으면, 그러면 그것이 과연 이기는 자가 될 수 있는 길이 되겠는가라는 것이죠. 성경에서 대표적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샀던 패배 사례가 민수기 십삼 장에 나오는 열두 명의 정탐꾼 가운데 열 명의 정탐꾼이 했던 부정적인 보고 이야기 아닙니까? 한 지파의 대표가 될 만큼 그들은 탁월하고 뛰어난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했던 이야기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가나안에 사는 저들은 아낙자손의 대장부, 힘이 강하고 성벽은 철벽성이고, 그런데 우리는 힘이 없으니까 싸워봤자 우리는 진다. 그러니까 우리는 메뚜기 새끼 같으니까 가면 안 된다. 이것이 핵심 메시지예요. 그런데 한 번만 생각해 보세요. 그 이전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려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한 번이라도 자기들이 힘이 있었던 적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매일 만나를 주셔서 그들은 먹고 살았어요. 고기가 먹고 싶을 때 그들이 나가서 사냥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동풍을 불어 메추라기 떼를 보내어 주셔서 이빨에 고기가 많이 끼어 그만 그만 외칠 만큼 고기를 먹게 해주셨어요. 하나님이 반석에서 물이 솟아올라 마시게 했어요. 하나님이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을 보호하여 그들을 안전하게 사십 년 동안 광야를 행진하게 했습니다. 아말렉과의 전쟁에서도 모세가 아론과 훌의 도움을 받아 손을 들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승리를 얻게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철벽 여리고성을 어떻게 무너뜨렸습니까? 그들은 화살 하나 돌 하나 던지지도 않았는데 그들의 힘이 있어서가 아니잖아요. 그냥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성을 돌았어요. 하나님과 동행했더니 누가 무너뜨렸어요? 하나님이 무너뜨려 주셨어요.
쉽게 얘기하면 우리나라가 팔 일오 해방을 얻었을 때 사실 당시에 한국 분들은 해방을 얻는지도 몰랐어요. 그런데 미국과 연합군이 일본을 이겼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항복 사실을 그냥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승리를 누리게 된 것 아니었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승리를 얻는 신앙은 내가 슈퍼맨이 되는 게 아니에요. 나를 쳐다보면서 나는 힘이 없어서 안 됩니다. 나는 약해서 안 됩니다. 나는 가진 것이 없어서 안 됩니다. 맞아요. 그런데 고린도전서 일 장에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택하실 때는 힘 있는 자가 아니잖아요. 오히려 힘없는 자, 멸시받는 자, 천대받는 자, 약한 자를 택하시잖아요. 왜요? 힘은 누구에게 있기 때문에? 택하시고 부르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세상에서 힘 있는 자나 없는 자나 하나님이 보실 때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그 힘 가지고는 여리고를 못 무너뜨리고 그 힘, 그 능력 가지고는 광야를 살 수가 없고 그 힘 가지고는 세상을 이길 수 없고 그 힘 가지고는 원수 마귀를 이길 수 없고 죄를 이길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이기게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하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부활 승리하신, 사망권세 이기고 부활 승리하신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영접이라는 게 뭐예요? 받아들이는 거예요. 받아들이는 거. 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칠 절 읽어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분은 그리스도 예수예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분이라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바울은 이것을 이렇게 설명해 주죠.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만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잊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자, 승리의 능력은 질그릇을 개선하거나 질그릇을 열심히 닦거나 질그릇을 방부제로 깨끗이 소독한다고 해서 생기는 게 아니라 보배를 받아들임으로 생기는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우리의 혈과 육은요, 조금 훈련을 시키고 조금 개선을 하고 정신 개조를 하고 이렇게 열심히 노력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와 사망을 이길 수 있는 게 아니고, 내 혈과 육을 가지고 원수 마귀를 이길 수 있는 게 아니고, 내 혈과 육을 가지고 세상과 내 자아를 이길 수 있는 게 아니고, 내가 받아들임으로, 받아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임으로 말미암아 예수의 능력으로 이기게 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질그릇이라고 말하는 우리가 열심히 믿으면 질그릇이 조금 변하여 은그릇이 되고, 또 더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은그릇이 변하여 금그릇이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그릇에 담겨 있는 것에 따라서 그릇은 여전히 질그릇인데 금이 담겨 있으면 금그릇이 되는 거고, 은이 담겨 있으면 은그릇이 되는 거고, 물이 담겨 있으면 물그릇이 되는 거고, 오물이 담겨 있으면 이처럼 저와 여러분은 그릇이기 때문에요, 받아들이는 것에 따라 운명과 인생이 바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승리하신 예수를 받아들이면 자기는 그냥 어제와 똑같이 살았는데 오늘 내 마음속에서부터 희망이 솟아오르고, 그리고 뭔가 하고 싶은 욕구가 솟아나고 열심히 솟아나고 용기가 솟아나고, 어제와 똑같았는데 예수를 받아들인 것뿐인데 내 삶이 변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은혜를 받으면 이기는 자가 되는 사람들은요, 아, 난 이제부터 예배 안 빠질 거예요. 난 예배에 최선을 다하고 예배에 목숨을 걸겠습니다. 그러면서 힘의 근원이 주님께 있음을 믿고 주님께 초점을 두어서 그래서 우리의 남은 인생을 이기게 만들어가는 거예요. 거기에 비해서 세상의 성공주의자들은 은혜를 받잖아요. 은혜를 받고 나서 컨디션이 좋아졌어요. 그러고 나서 내가 더 열심히 뛰겠습니다. 그러면서 집에 가고 막 열심히 하면서 새벽 예배 안 나와. 예? 수요 예배 안 나와. 은혜 받아갖고 내가 컨디션이 좋아갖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힘의 근원이 자기에게 있다고 착각하는 거예요. 맞아요. 은혜 받으면 컨디션이 좋아져요. 얼마나 오래 갈 것 같아요? 며칠 못 가요. 또 원위치예요. 그러니까 맨날 맥 빠지고 은혜 받아봤자 소용없다는 소리나 하고 앉아있고, 예수님이 뭘 해줄 수 있냐고 이런 소리나 하고 앉아있고, 그리고 늘 은혜를 받고 난 다음에 자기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한 도구로만 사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승리가 체험되어지지 않습니다. 저도 주의 일을 하면서 상황적으로나 경제적으로 위기를 만날 때도 있었고, 때로는 말이 안 통하는 사람 아니면 모함과 억지를 부리는 사람들도 참 만날 때가 많아요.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제가 내 힘으로 그런 분들 또는 그런 상황을 이기려고 하면, 그러면 전화통을 붙잡고 살거나 아니면 사람들을 쫓아다니면서 세상의 이 방법 저 방법을 막 이렇게 찾으면서 살아야 됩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리와 싸우다가 내가 이리처럼 되어버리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를 내가 믿음으로 받아들이겠다고 하면, 그래서 예수님을 내가 받아들이는 쪽으로 결단하면 잠깐은 내 생각과 다르기 때문에 답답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내 눈과 내 마음이 누구를 향하게 될까요? 예수님을 향하게 돼 있어요.
예수님을 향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반드시 내 마음에 예수님이 주인이 되어 주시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요, 그 문제 때문에, 그 괴롭히는 어떤 사람이나 일 때문에 주님, 주님, 주님 하는 순간에 오히려 주님이 내게 주시고자 했던 더 큰 비전, 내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더 큰 뜻과 하나님의 계획, 사랑, 은혜 이런 것들을 더 많이 누리게 되고, 또 주님은 반드시 문제보다 크시기 때문에 내가 당했던 그것들을 결국 다 합력하여 선이 되게 해서 하나님의 더 큰 영광을 누리는 승리자가 되게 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중요한 게 이겁니다. 예수님을 받아들여서 함께 식사할 정도의 친밀함을 말씀하는 거예요. 함께 우리 이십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이렇게 설명해 볼까요? 미국에 사는 저와 여러분은 지금 미국 대통령이 누구예요? 바이든이라는 거 다 알죠. 그러나 우리가 조 바이든 대통령과 함께 식사할 정도로 친하지는 않으니까 우리에게 특별한 어떤 일이 안 생기는 겁니다. 오늘 예배 드리는 여러분들, 특히 일부 예배 나오신 분들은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을 알고 있는 것보다 예수님을 훨씬 더 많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명심하세요. 여러분이 아는 정도에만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이십사 시간 예수님과 친밀하게 동행하는 사람이 되어져야 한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가야 한다는 거예요. 머리로는 다 알아요. 근데 밥 먹을 때는 내 마음대로 먹어요. 머릿속으로는 다 알아요. 아무도 없는 혼자 인터넷 앞에 있을 때에는 뭐 포르노도 보고 막 보는 거예요. 뭐 우스운 얘기 같지만 담임 목사가 심방 갔는데 포르노 켜보는 사람 있을까요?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여러분. 아빠가 들어가도 애들이 놀라가지고 컴퓨터 게임하다가 화면 바꾸잖아요. 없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과 이십사 시간 동행하는데, 내가 진실로 예수님과 이십사 시간을 동행하며 친밀한데, 근데 아무도 안 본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수님과 이십사 시간 친밀하게 동행하잖아요. 그러면 위기의 순간이 우리 모두에겐 다가와요. 그런데 나는 몰랐는데 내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도우심을 체험하게 되는 거예요. 네? 은밀하고 작은 유혹이 다가올 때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의 은혜로 옛날 같으면 못 이겼습니다. 근데 나도 모르게 이기게 돼요.
세상의 거대한 문화, 원수마귀의 핍박이 덮쳐와도요, 문제보다 크시고 대적보다 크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그분이 나와 함께하고 있으면 그분의 능력으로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성공이 아닌 승리는요, 목표가 분명할 때 주어지는 것입니다. 뭐가 분명할 때? 목표가 분명할 때. 목표가 분명할 때. 어떤 경기에서도 승리하려면 먼저 목표가 분명해야 하겠죠. 이번에 이제 끝난 올림픽, 동계올림픽에 참여하는 선수들, 그들에게도 메달 또는 어떤 목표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들은 사 년 동안 밖에도 잘 외출도 못하고 하고 싶은 일, 만나고 싶은 사람, 먹고 싶은 것, 그런 거 다 절제하면서 피나는 훈련 참고 이겨내는 거 아닙니까? 목표가 분명하니까. 만약에 그런 목표가 없다면 누가 그렇게 고된 훈련을 하며 그런 절제의 생활을 참고 견뎌내겠습니까? 목표가 있으니까. 마지막 시대에 정말 영적으로 미혹이 가득하고 육신적인 쾌락과 이기주의가 판을 치는 이 세상을 사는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주시는 구원과 영생 천국이라고 하는 이 흔들리지 않은 목표가 분명한 사람이 되어야만 승리할 수 있다는 것 믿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이십일 절에 말씀합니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정말 영광의 목표를 우리에게 분명하게 딱 주시잖아요. 이기는 자가 되라. 메달 딴다. 이기는 자가 되라. 보상금 받는다. 이기는 자가 되라. 카퍼레이드 한다. 그거 이상 아닙니까? 하나님의 영광의 보좌에 함께 앉게 해주시겠다. 영생 천국을 주시겠다. 여기서 한 가지 여러분 명심해야 될 건, 목표는 언제나 직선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가야 하는 길은 그렇지가 않다는 사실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목표가 점점 멀어지는 것 같고 안 보이고 때로는 뒤를 돌아가는 것 같고 때로는 내리막을 가는 것 같은 때, 그때 여러분 어떤 사람이 끝까지 갑니까? 나는 오늘 저 정상에 오르기로 했어라고 목표를 분명하게 하는 사람은요, 돌아가도 내리막길을 가고 있어도 끝까지 갑니다. 네? 예수님의 공생애를 보십시오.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킬 때는 수많은 무리와 군중들이 따라왔어요. 정말 막 그냥 인기 절정이에요. 그때도 예수님의 목표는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십자가. 그리고 사람들이 다 떠나갑니다.
결국 예수님 붙잡히고 제자들조차도 배반하고 등지고 도망을 칠 때, 말할 수 없는 고난이 다가왔을 때도 예수님 목표가 흔들리지 않아요. 예수님의 목표는 흔들리지 않아요. 그래서 아버지여, 내 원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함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요, 그 목표가 흔들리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최고의 승리자가 되시는 거 아닙니까? 부활의 첫 열매 승리, 모든 무릎이 예수의 이름에 꿇게 되는 승리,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는 승리, 하나님 아버지께 큰 영광을 돌리는 승리자가 되어지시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들의 인생 절대로 평탄하지 않습니다. 예수를 믿어도 완주하기가 어려운 것 같고 장애물들도 많고 또 원수마귀의 핍박, 태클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 사실 잠깐의 고난이라도 내가 당하는 고난이 제일 큰 거거든요. 이게 제일 길고 힘들고 어려운 고난으로 느껴지거든요. 그러니까 목표가 분명하지 않은 사람은요, 그 과정을 바라보다가 결국은 포기하는 거예요. 결국은 그, 에이, 내가 뭐 이건 뭐 그러면서 결국은 실패하는 거예요. 승리를 못 누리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솔로몬이 그랬잖아요. 일천 번제로 하나님을 예배하며 시작했기 때문에 하나님께 전무후무한 성공의 복을 받았어요. 근데 그 성공이, 성공이 그를 승리하게 만들지 못했어요. 그의 끝은 하나님이 아니라 우상숭배와 타협함으로 결국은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된 인생이라는 그런 실패자의 인생이 되어버렸습니다. 삼손도 태어날 때부터 나실인으로 태어나서 그 거룩함 속에 하나님이 감당할 수 없는 힘을 주셨습니다. 당할 자가 없는 거예요. 근데 그 성공을 가지고 델릴라라고 하는 이방 여자에게 빠져가지고는 결국은 눈알이 뽑히고 연자맷돌을 짐승처럼 돌리는 신세가 되기도 하더라는 거예요. 성공 얻었지만 목표가 뚜렷하지 않으니까 다가오는 유혹을 다 이겨내지 못하는 거예요. 안타깝게도 멀리 돌아가는 그 길에서 목표를 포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내리막길에서 그대로 쉽고 편안한 세상으로 내려가 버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끝까지 예수님과 동행하려면 같은 목표를 가지고 같은 곳을 쳐다봐야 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살든지 죽든지 흥하든지 망하든지 성하든지 쇠하든지 끝까지 우리 주님이 주신 사명과 그 목표를 붙들고 사는 사람이 되어지면 비록 우리의 과정 속에 어려움이 다가오고 고난이 다가오고 이해하지 못하는 상황을 만날지라도 그 주님의 은혜로 반드시 이김을 경험하면서 더 큰 사랑, 더 큰 은혜를 알게 되고 더 크고 넓고 깊은 믿음의 사람으로 변화되어 더 위대한 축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우리가 똑같이 일부 예배를 함께 드리고 있지만 여러분 가슴 속에 있는 각자의 목표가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목표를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지금 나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이 땅에서 그저 좋은 환경에서 좋은 집 짓고 좋은 차 타고 좋은 음식 먹고 좋은 것 누리면서 사는 성공에만 머물러 있지는 않습니까? 또는 세상의 체면이나 자존심 지키고 우월감을 누리려고 하는 그런 것에 목표를 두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스스로 확인하셔야 돼요. 나의 목표가 예수님이고 그리고 영생 천국과 구원이 되어서 그래서 죄와 세상과 원수마귀와 자아를 이기고 그리고 끝까지 승리하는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여러분과 함께 영화의 한 장면들을 보려고 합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최고의 영화, 저에게는 포레스트 검프라는 영화 아시죠? 아, 보신 분들 계시, 대부분일 거예요. 주인공 포레스트 검프, 소리 없이 그냥 화면만 보여드릴 테니까 제 이야기를 들으세요. 주인공 포레스트 검프의 어린 시절은 정말 좀 전응아 비슷하게 죄인인 인간의 모습처럼 의족에 묶여 있었습니다. 근데 저 보혜사 같은 소녀 제니가 나타나서 우정과 풋풋한 사랑을 나눌 때 동네 아이들이 저렇게 막 자전거를 몰면서 의족에 묶여있는 포레스트를 치려고 하니까 제니가 소리쳤죠. Run, Forrest. Run, Forrest. 그래서 걷기도 힘든 소년이 처음으로 뛰기 시작하는데 저 의족이 벗겨지면서 자기 안에 있는 달리기의 재능을 발견하는 거예요. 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때부터 뛰어난 달리기 실력으로 이제 미식 축구 선수가 되어서 대학에 진학을 하게 되고 저렇게 달려서 팀을 우승하게 합니다. 또 군대에 입대해서 월남전에 참전합니다. 총탄이 빗발치는 그 사이로 동료를 업고 뛰어서 그래서 무공 훈장을 받기도 합니다. 군 병원에서 치료를 하던 중에 탁구에 또 다른 소질이 있음을 발견하게 되고 중국과의 핑퐁 외교로 아주 유명세를 치르면서 이제 제대를 하게 됩니다. 근데 첫사랑 제니와의 그 사랑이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포레스트 검프는 미국 대륙을 혼자서 달리기 시작하죠. 그런데 저 달리기 속에 점점 수많은 사람들이 함께 뜁니다. 저는요, 저 영화 속에서 주인공 포레스트 검프가 누군가를 이기려고 하지 않고 늘 주변 사람을 사랑하고 곁에 있으려고 하는 모습이 참 감동적이었어요. 그러면서 목표를 향해 달리는 모습이 정말 예수를, 예수로 승리하는 그리스도인의 모습과 너무 비슷하다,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성공이 목적이 아닙니다. 성공이 아닌 승리가 돼야 됩니다. 승리는 내가 힘이 강해지고 내가 똑똑해지고 내가 슈퍼맨이 되는 게 아니고 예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승리자가 될 수 있습니다. 내가 아니라 주님이 하셔야 됩니다. 주님 핑계대고 내가 하면 할수록 더 문제는 많이 생깁니다. 그리고 목표가 분명한 사람만이 끝까지 승리하는 것인데, 세상 성공이 아니라 예수님이 주시는 구원과 영생 천국의 목표를 확실하게 붙들고 우리 모두 철치 끝 철저하고 치열하게 그리고 끝까지 이기는 자가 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